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주름관 체결하는 거 잠깐 빨리 보여드릴게요. 주름관이 이렇게 생긴 이 밸브 소켓이 있는데 고무, 이 고무 패킹이 있고 와샤가 있는데 너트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 갈라진 와샤 있죠? 이 갈라진 와샤가 이제 집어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방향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놓아주면 되고, 얘는 이렇게 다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여기서 그대로 밀고 들어가죠. 이렇게 일단 잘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체결하는 거죠. 자, 이렇게 꽉 체결하면 돼요. 얘는 그럼 안에서 그 링, 그 와샤 벌어진 게 이렇게 오므러들면서 꽉 조여주면서 물이 안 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는 일반적인 주름관 밸브 소켓 타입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 이제 요 타입이 있는데 이렇게 껴져 있는 상태가 있죠. 그리고 얘는 또 껴져 있는 상태가 보면 이 플라스틱 와샤가 갈라진 이 톱니 방향이 얘는 지금 밖으로 향해 있고 얘는 안으로 향해 있어요. 그러면 생긴 대로 체결해 주세요. 제가 이 구조를 보니까 얘가 뒤집어 가지고 체결하면은 고무를 밀어서 누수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얘는 고무를 밀어도 누수가 안 되게끔 저 안에 톱니가 고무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고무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 우레탄 소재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 바킹을 손상을 안 시키는 구조예요. 지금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만약에 거꾸로 하게 되면은 얘가 지금 오므러들긴 오므러들지만은 뭔가 이게 체결이 잘 안 되죠. 계속 조이면은 얘가 오므러들면서 주름관을 꽉 잡아주면서 빠지지가 않는 거죠. 구조가 그래요 지금. 그래서 요걸 한번 체결해보고 보여드릴게요. 네, 보통 이제 이런 거 체결할 때 너트 속에 있는 와샤를 기억하시고요. 그대로 집어넣고 너트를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냥 원터치 타입으로 이렇게 밀어 끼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고무를 굳이 뺄 필요는 없어요. 얘는 아까 검정은 고무를 빼서 미리 놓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꽉 조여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 방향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게 그냥은 안 들어가니까 요것도 일단 이렇게 놓고 얘를 방향은 얘는 이렇게 있었으니까 이렇게 놓아줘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이런 이제 끝에가 날카로우면 고무가 손상이 되니까 조심하시고요. 밀어가지고 그냥 조여주면 꽉 조여주시면 돼요. 너무 꽉 조여줘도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물을 틀어 보시고요. 마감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덮어주는 것이 더 안전하겠죠. 자, 주름관 체결하는 방법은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